안녕하세요. 써니의 베란다 이야기의 써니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날씨가 흐려서 마음도 몸도 많이 지치는데요. 그래도 써니가 준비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나마 기분 전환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써니의 베란다 이야기 판매 영상 두 번째 이야기입니다. 첫 번째 준비한 상품은 풍로초 근상입니다. 소재 상품으로 아직은 작고 어리지만 1년만 키우시면 제법 목대가 굵은 나무처럼 보일 거예요. 풍로초들은 야생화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많이들 키우시는데, 야생화 하시는 분들께서는 주로 나무처럼 목대를 올려서 심습니다. 지금 보시는 상품은 농장에서 뿌리를 살짝 들어 올려서 목대도 뿌리도 살짝 보입니다. 이렇게 목대가 보이게끔 심으셔도 되고요. 아니면 뿌리 부분을 좀 더 분갈이 하실 때 올려 심으시면 멋진 근상이 드러납니다. 보통 근상 심으실 때 주로 옆에 화산석을 붙여서 함께 심는데, 그때는 뿌리와 화산석이 밀착되도록 심으시면 됩니다. 뿌리와 화산석이 밀착되게 하려면 어떻게 하냐고요? 실을 이용하시면 됩니다. 소재의 근상은 4,000원이고요. 풍로초는 베란다에서는 사계절 내내 꽃을 피우는 기특한 친구입니다. 제 매장에 풍로초를 어떻게 심고 키우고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금 이렇게 풍로초 모듬들이 있는데요. 자, 요거는 제가 작년 가을에 분갈이해서 놓은 상품입니다. 제법 목대가 제법 굵죠? 자, 보세요. 잘 초점이 안 맞는데, 자, 다 이렇게 작은 콩분에 심겨져 있어요. 한 손 안에 쏙 들어가는 아이입니다. 네, 그 다음에 또 다른 친구를 한번 볼까요? 자, 요 아이 같은 경우도 그렇게 뿌리가 보이고 목대도 제법 굵고요.
그리고 또 요 아이 옆에 있는 요 큰 아이는 제가 삽목해서 만든 상품이에요. 상품을 해서 이렇게 길게 줄기를 다듬어서 나무처럼 심어봤어요. 그리고 조금 오래된 아이들은 많이 팔았는데 제가 판매하고 하나쯤은 갖고 있어야겠다 싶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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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요. 요 아이는 제가 물론 이거보다 더 좋은 아이들도 시집을 보냈는데, 자 보세요. 정말 나무 같죠? 완전 다들 한 손에 쏙 들어갑니다. 풍로초는 남부지방 말고는 베란다 월동인데요. 고온다습을 싫어해요. 그래서 여름에 보내시는 경우가 참 많아요. 근데 풍로초를 여름에 보내지 않고 이쁘게 키울 수 있는 방법은 저는 봄 분갈이보다는 가을, 겨울 분갈이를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따로 제가 제작해서 영상으로 알려드릴게요. 두 번째 상품입니다. 두 번째 상품은 신람천 소품 완성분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작은 콩분에 심겨져 있습니다. 마치 멀리서 보면 큰 나무처럼 보이지만 손바닥 안에 쏙 들어가는 작은 소품분입니다. 제가 손바닥 위에 한번 올려볼게요. 이 아이는 판매가는 수제분이라서 24,000원입니다. 보세요. 쏙 들어가죠? 귀엽죠? 엄청 앙증맞습니다. 다음 상품은 일본 상록 노루기입니다. 일본 상록 노루기는 이렇게 한 촉짜리 상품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한 촉이지만 아주 꽃눈이 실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받으시면 1월 말에서 2월 초 사이에 예쁜 꽃을 보실 수 있으세요. 일본 상록 노루기는 잎이 여름에도 지지 않는 상록성입니다. 수입 들어왔는데 괜찮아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네, 괜찮습니다. 노루기는 묵둥이와 수입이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수입해서 들어온 거를 사서 키워서 그런지 여름에 죽었어요 라는 고객님들이 많아요. 근데 그거는 수입 상품이어서 죽은 게 아니고 여름에 너무 가습하는 경우가 많아서 그렇습니다. 노루귀는 물 싫어합니다. 절대 물 많이 주시면 안 돼요. 그리고 거름도 싫어합니다. 거름도 많이 주시면 안 되고요. 꽃진 다음에 새잎 나오면 그때 한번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름도 소량만 주세요. 아예 안 주셔도 괜찮아요. 그래도 잘 자랍니다. 그리고 되도록 흙은 배수가 잘 되는 용토에 식재하세요. 보통 일본에서는 일광사라고 해서 입자 굵은 일광사를 쓰는데 일광사가 없으시다면 입자가 굵은 녹소토를 쓰셔도 됩니다. 단형으로 쓰셔도 되고 배수가 잘 되는 야생토에 심으셔도 무방은 합니다. 그리고 꽃색은 아직 지금 보시다시피 꽃이 아직 피지 않았기 때문에 정확하게 꽃색이 뭐라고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꽃색 지정은 안 되고 랜덤으로 발송이 됩니다. 주문하실 때 꽃색은 지정해서 보내드릴 수가 없습니다. 노루귀 키우는 법도 제가 따로 소개 영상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판매가는 12,000원입니다. 이번 상품은 일본 상록 노루귀 모아심기 소재입니다. 일본에서 수입된 상품을 5촉을 함께 심어 놨는데요. 보시면 한 촉이라고 하기에는 이렇게 두 촉짜리가, 한 뿌리에 두 촉짜리가 있는 것도 있어요. 그래서 촉수로는 5촉 이상이 됩니다. 꽃색은 알 수 없고요. 화형도 알 수 없습니다. 어떤 꽃이 필지 피는 내내 기다리는 내내 기대가 되는 아이입니다. 판매가는 50,000원입니다. 다음 상품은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백화 라페로지아입니다. 백화 라페로지아는 남아프리카 소형 구근식물로 지금 한창 꽃을 피우고 있습니다. 이 상품은 작년에 수입돼서 올해 새로 이렇게 꽃대를 올리고 있는 상품입니다. 보라색, 분홍색은 흔히들 보셨을 텐데 요 백화는 아마 보신 분이 별로 없을 거예요. 국내에 소량만 수입돼서 유통되고 있는 게 많지 않습니다. 흔한 개체가 아니라서 단가도 매우 높은 편입니다.
이 상품 판매 가격은 30만원입니다. 구근 식물이라서 베란다 월동이에 물은 고프게 주시면 되고요. 일조량이 좋은 창가에 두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야 웃자람도 적고 이쁘게 꽃도 보실 수 있으세요. 원종 시클라멘 미라빌레입니다. 잎의 무늬가 무척이나 아름다운 품종입니다. 원종이라 추위에도 강해서 중부, 북부 이 정도 빼고는 노지 활동 충분히 가능할 겁니다. 이 무늬가 매력이라서 잎무늬를 자세히 봐야 해요. 이렇게 보이시나요? 은펄이 들어간 잎에 안에는 적록색의 이파리 모양의 잎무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성엽일 때는 이렇게 은엽이 확실한데 신엽일 때는 요 녹색 가장자리에 핑크빛이 살짝 돌아요. 그래서 더 예뻐 보이죠. 이거는 매니아들 사이에서 무척 사랑받는 아이입니다. 판매가는 15만원입니다. 이번 상품은 상록노루귀 실생묘입니다. 합식한 상품이고요. 총 7촉을 묻어놨습니다. 이 상품은 제가 직접 씨앗 번식한 상품입니다. 작지만 꽃눈은 다 들어와 있어요. 과연 어떤 꽃들이 필지 기대가 됩니다. 저도 정확하게 어떤 꽃이 피는지 모릅니다. 그런데 실생이라서 엄마와 같은 꽃이 피기도 하지만 엄마와 다른 표준화가 아니고 2단피기라던가 하는 새로운 품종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나오기도 했고요. 이 상품은 4만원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품은 동백왕관입니다.
왕관은 비후동백의 일종이고요. 비후동백은 일본 쿠마모토현의 되게 유명한 동백이에요. 평개형의 혹꽃이 피고요. 수술이 아주 풍성하게 불꽃 터지듯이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이 아이는 수고가 대충 재보면 한 포트 빼고 40cm 정도 됩니다. 지금 한 송이가 피려고 준비를 하고 있고요. 흰색 바탕에 홍색의 복륜 무늬에 그리고 조금 시보리 비슷하게 군데군데 발현되고요. 그리고 중대륜으로 핍니다. 굉장히 한 송이만 피어도 화려한 아이입니다. 꽃눈도 제법 많아요. 판매 가격은 50,000원입니다. 다음 상품은 완성 상품입니다. 안드로 심비디움이라고 남아프리카 구근식물입니다. 화분은 민도의 공예분이고요. 그리고 이게 여러 촉이 합식된 게 아니고 한 구근이 이렇게 번식이 돼서 총 7구가 되었습니다. 저 바보네요. 회전판을 돌리면 되는데 제가 돌리려고 했습니다. 자, 이렇게 매력적이에요. 꽃이 보이시죠? 키우기도 아주 쉬워요. 베란다에서는 햇살 좋고 물 고프게 해주시면 됩니다. 과습하지 않게 말이죠. 그러면 무럭무럭 잘 크는 아이입니다. 판매 가격은 42만원입니다. 다음 상품은 시클라멘입니다. 국내 농장에서 나온 상품이고요. 종자는 일본종입니다. 이렇게 국내 농장에서 씨앗 파종해서 생산한 상품이고요. 대품 사이즈고요. 약간 종 모양의 꽃이 피웁니다. 자세히 다 볼까요? 이렇게 아주 사랑스러운 핑크색이에요. 그리고 잎도 굉장히 끝이 갈기처럼 쪼글쪼글쪼글해서 더욱 매력 있어요. 이 상품은 판매 가격 18,000원입니다. 대품이라서 가격이 좀 있어요.
이 상품 지금은 이렇게 크지만 이 아이를 제가 이 상품하고 비슷한 아이, 똑같진 않아요, 꽃이. 근데 이제 비슷해서 느낌만 보시라고 제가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잠시만요. 짠, 이렇게 따란, 이 아이인데요. 자, 보세요. 요거는 한 지름이 10cm 정도 되는 화분이에요. 이렇게 화분에 굳이 크게 키우지 않아도 좁은 베란다에서 키우기 정말 좋은 아이죠. 이렇게 야생토에 구근을 살짝 올려서 심으시면 통풍도 잘 되고 여름나기가 수월해요. 요것도 수입 상품 아니고 국내 농장에서 나왔던 상품이에요. 여러분들도 이렇게 사랑스럽게 연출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서 보여드립니다. 다음 상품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피는 시클라멘입니다. 판매가는 8,000원이고요. 이렇게 통통하고 동글동글하게 꽃몽우리가 맺힌 게 너무 귀엽네요. 요거는 포트가 작아서 가격이 좀 저렴해요. 요 아이도 작은 화분에 심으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릴게요. 네, 이것도 작년에 분갈이 해놓은 상품인데요. 똑같은 하형은 아니지만 거의 비슷해요. 이것도 10cm 내외의 작은 소품 화분입니다. 이렇게 귀엽죠? 시클라멘을 분갈이를 보통은 꽃을 보고 나서 봄에 하라고 많이들 하시잖아요. 물론 그렇게 해도 되긴 하지만 제가 추천드리는 거는 지금 하세요. 아니면 그냥 그대로 두셨다가 포트에서 그대로 여름을 난 다음에 새순이 올라오는 찬바람 부는 가을에 시작하세요. 그게 안전하게 뿌리가 상하지 않고 구근도 상하지 않고 분갈이해서 아이들을 잘 살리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어차피 시클라멘은 지금부터 봄까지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하잖아요. 지금 당장 이쁜 꽃이 상하더라도, 그리고 당장 꽃을 볼 수 없다고 하더라도 자리를 잡고 나면은 꽃이 계속 피기 때문에 오랜 시간 꽃을 감상하실 수 있으세요. 그래서 오래도록 시클라멘을 잘 키우고 싶으시다면 저는 지금 분갈이 또는 가을 분갈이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여름에는 절대 분갈이 하시면 안 됩니다. 휴면하고 있는 아이를 건드리면 자칫하면 구근에 바이러스가 감염돼서 구근이 무르거나 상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분갈이를 하신다면은 지금 하시거나 아니면 여름 잠을 재우신 후에 이듬해가 아니구나, 돌아오는 가을에 분갈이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마지막 상품입니다. 일본 상록노루귀 홍진주입니다. 꽃사진은 제가 따로 첨부해 드릴 거고요. 분홍색의 천중피기 품종입니다. 아주 만첩에 겹겹이 쌓인 꽃이 무척 화려하면서도 분홍색의 꽃이 사랑스럽습니다. 많은 애호가들한테 사랑받는 품종 중에 하나고요. 이 상품은 제가 작년 가을쯤 분촉해서 담아놓은 상품입니다. 한 촉짜리고 지금 꽃눈이 좀 더 올라오기 시작하네요. 한 1월 말쯤이면 예쁜 꽃을 감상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노루귀 역시 분갈이는 가을에 하시는 게 좋습니다. 물론 지금 하셔도 괜찮고요. 봄에 하시는 거는 권하지 않습니다만 특히 베란다라면 더욱이 지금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리고 노루귀는 여름 물주기 정말 신경 쓰셔야 해요. 그리고 통풍 잘 되는 곳이면 더욱 좋은데, 보통 통풍 좋은 곳에 두세요 라고 하면 우리 집 베란다 바람 잘 들어요 라고 하시는데, 제가 드리는 말씀은 그 바람이 잘 부는 장소가 아닙니다. 공기 순환이 잘 되는 곳이 바로 통풍이 잘 되는 곳이에요. 거기에 대한 이야기도 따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홍진주 가격은 5만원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 써니의 베란다 이야기의 써니였습니다. 감사합니다.